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다 인생의 물코가 트이는 그런 나이가 있더라. 우리가 열심히 살면서 여기에도 투자를 해보고 저기에도 투자를 해보지만 잘 될 때는 우리가 로또도 이렇게 솔솔 작은 게 하나씩 마저 떨어지죠. 안 될라 하면은 굉장히 꽝이고, 운수가 사납고 안 좋을 때 주식이나 코인 뭐 이런 데 투자를 하시면 물 먹는 경우, 요즘 같은 경우 조금 이렇게 땄다 벌었다 이득을 취했다는 분이 별로 없고, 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전부 다 아이고 돈으로 쓸어 내려갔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다 59살 을사생 65년생이 쪽집게 보살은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라. 아홉수가 들어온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 아홉수의 건강을 관리를 잘하자. 돈도 돈이지만 우리가 건강이 잘 관리가 돼야 또 이렇게 중심이 확 잡히는 거고요. 건강이 잘 받쳐줘야 또 하는 일에서도 무리가 없고, 건강이 잘 받쳐줘야 가정에서도 소리가 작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자꾸 소리 나면 서로가 떠드는 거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그래서 다 59살 65년생 을사생 여러분들 하는 일에서는 물코가 트이고, 직장에서 쪽집게 보살은 사업에서 장사에서 이동 변동보다는 안전자리에서 큰 변화 주지 마시고, 다 사업을 하신다면 시작을 하신다면 작게 시작해서 크게 늘려가는 운명이 들어있으니 시작을 하신다면 작게 시작하는 게 맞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운이 급상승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마음이 설레기도 하고 생각이 많아지기도 하고, 이래볼까 저래볼까, 밤이면 집을 짓고 낮이면 또 다른 계획이 또 이렇게 생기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65년 을사생이기 때문에 을사생 여러분들 사업, 장사, 영업, 인생에 하는 일에서 물코가 트인다. 호텔업, 건설업, 관광사업 이쪽으로는 제가 봤을 적에 물코가 확실하게 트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장사를 하시더라도 쪽집게 보살은 상담을 받아서 시작을 하시면 더 지혜로울 것 같고요.
다 운이 급상승한다는 건 우리가 내년에는 계묘년이고 내후년은 다 용해해요. 그래서 아홉수 60에 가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날개를 피고 비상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많이 들어오니까 건강관리 특별히 잘 하시고 늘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웃고 웃어야 또 웃을 일이 생기니까요. 또 본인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건강관리, 다시 한번 말하지만 건강관리입니다. 다음 나이로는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다 64년 다 갑진생 용띠죠. 갑진생 용띠들이 그동안 지금 진짜 많이 고생을 했죠. 눈물바람 콧물바람 많이 했는데 이 갑진생 용띠들이 지금 삼재 중이죠. 삼재 중이고 9수에서 다 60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넘어가죠 이제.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환갑도 다가오면서 우리가 또 환갑성주가 내후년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복을 잘 튀어놓으면은 내년에 계묘년에 흥하고 환갑성주에 가서 또 다른 갑진생이 돼 있을 것이다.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갑진생은 내년 흐름을 잘 타놓고 내후년에 환갑을 성주를 잘 받아 놓으면은 쪽집게 보살은 다 안 풀리던 일이 풀리고요. 또 본인이 운이 급상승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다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시기보다는 장사를 하신다면 작게 작게 해서 내후년에 늘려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 자궁 쪽으로 관리 잘 하시고요. 또 어르신들 또 이렇게 아프셨던 암이 많이 있었던 집안이라면 그쪽 관련해서 또 이렇게 집안으로 내려오는 거니까요. 또 한번 병원에 가서 미리 검사 받아서 이렇게 가시는 게 맞고, 건강조심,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라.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 운이 급상승하는 나이, 인생의 물쿠가 트이는 나이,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 제가 봤을 적에는 다 신유생 닭띠가 현재 42살이죠. 내년에는 43입니다. 이 닭띠들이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는 솟아오르는 기운, 맑은 기운, 다 죽으라 죽으라 했던 나이에서 이제는 한 번 더 올라서는, 다시 한번 시작해보는 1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힘들었지만 이제는 다시 한번 솟아오르는 그런 운이 급상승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은 다 직장의 이동, 변동, 변화 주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운이 좋다고 그래서 잘못 가면은 또 아니간만 못할 수 있으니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큰 문제가 없다면 그냥 변동, 변화 수는 들어있지만 움직이지 않는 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우리가 힘이 들 때는요, 어려울 때는요, 정말 우울 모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이때 항상 신나는 음악을 좀 듣는다든지 산으로 좀 한번 갔다 온다든지 또 약수터에 가서 맑은 물을 한 모금 이렇게 마시고 내려오는 것도 어찌 보면은 힐링하는 방법이고 또 머리를 맑히는 방법이에요. 다 우리가 안 좋을 때는 입을 다물었는데도 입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풀릴 때는 별거 아닌 것도 크게 솟아오릅니다. 그래서 안 좋을 때는 희한하게 이게 저게 다 터지죠. 좋을 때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순차적으로 들어오는 거니까요. 자, 인생의 변화, 변동이 많이 오는 이 시기에서 쪽집게 보살은 다 우울증이 있고 수면장애가 있고 공황장애가 있고 신경과민이 되셨다면 쪽집게 보살은 다 이렇게 병원도 좀 다니시고, 제가 봤을 적에 너무 힘들다, 마음에 여기에 화가 많이 들어있다 그러면 한의원 가서 좀 약도 한 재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날, 더 맑은 날을 위해서 우리가 건강관리, 마음관리, 여기 스트레스 관리 특별히 잘해라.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다 65년, 64년, 81년생 다 괜찮아요. 또한 나이로는 다 제가 봤을 적에는 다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는 70이라는 나이가 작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리 많은 나이도 아닙니다. 그래서 70이라는 갑오생 말띠, 올해는 9이요. 내년에는 70이지요. 그래서 갑오생 말띠가 내년에 다시 한번 솟아오르고 업그레이드 되는 인생, 말년을 향해서 전력 질주할 수 있는 그런 나이다. 건강관리만 특별히 조심하시고요. 갑오생 말띠 아홉수죠. 내년에 70이죠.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 병원에 한번 다녀오시는 거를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70을 갑오생을 찍으니까 심장관리 잘해라 이렇게 나오네요. 평상시 심장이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 한번 다녀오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몸이 건강해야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되는 인생을 또 계획을 또 뛰어 달려갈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전력 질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숨통이 트는 나이, 인생의 물쿠가 트는 나이, 또 이렇게 운이 급상승하는 나이 띠를 찍어드렸으니까요. 건강할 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지금보다 더 젊어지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를 유지하고 더 나빠지지 않게 꼭 관리 잘 하시고 산으로 들로 바다로 한 번씩 힐링도 다녀오시고 또 다녀와서 생각이 업그레이드 되시고요. 또 초환자로 바뀔 수 있다면 또 초환자로 다 이렇게 큰 절에 가서 피고 향 하나 올리고 초환자를 키고 인사 발언하고 오는 것도 다 물코가 더 한번 트일 수 있는 비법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